인사드리겠습니다. 아빠학원 영재수학반장 김기현입니다. 일단은 오늘 이제 6형제랑 1형제라고 하면 6학년 1학년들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이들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그러니까 상황별 학습 전략과 목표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아이들마다 이제 지금 현재 진행되는 상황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세 가지 상황으로 나눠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KMO 2차가 끝났다, 우리 아이가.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초등학교 6학년 정도 되어서 이제 KMO 자체를 이제 졸업한 애들이 좀 있죠. 아니면 중학교 1학년이든가 그런 친구들. 아니면 KMO를 지금 하고 있다. 그러니까 KMO로 대표되는 지금 영재 수학에 대해서 기준을 잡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KMO가 진행되고 있는데 계속 해야 되냐, 이런 부분. 마지막으로는 이제 우리 아이가 막 하려고 하는데 KMO 해야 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후 세 가지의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예. 그 첫 번째는 2차가 끝났는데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 우리 아이가 KMO 2차가 끝났을 때. 예. 그러니까 과정과 그 후라고 이제 아이들이 거쳐온 과정을 좀 보면 이제 선행 과정을 거쳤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KMO 1차를 받겠죠. 그리고 이제 2차 보고 그 다음 단계에 있는 건데 지금 실제로는. 근데 보통 이제 영재 입시에 대해서 이제 도전을 하겠죠. 그러니까 선행 과정에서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KMO 2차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아이가 뭘 해야 되냐 이 얘기인데요. 핵심은 이거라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심화사고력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그러니까 선행을 하더라도 이 정도 공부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 서울 영재고를 가든 목표 자체가, 아니면 이과를 가서 최상위 성적을 거두든 이 두 가지가 될 건데, 두 과정 다 결국 이 심화사고력 과정을 이수를 해야지만 그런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목표가 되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선행을 하더라도 유형 연습이나 기계적인 학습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6형제, 1형제니까 6학년 1학년이잖아요. 그러니까 기계적인 학습은 나중에 해도 되거든요, 실제로. 그거는 중3 때 해도 돼요, 심지어. 예. 근데 거기까지 올라갔을 때 만약에 영재고로 가지 않는다고 하면 킬러 문제라고 하는 것들을 풀어야 될 것이고, 영재고로 간다고 하면 서울 영재고 정도의 문제를 풀어야 될 것인데, 그걸 이제 확실히 해낼 수 있느냐, 그걸 할 시기가 언제냐, 이제 지금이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건 사실 이런 프로그램이에요. 일단 이제 2차 끝나고 나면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이제 선행을 다시 하게 될 텐데 그동안 못했으니까. 근데 선행이랑 경시랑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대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도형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경시에서 많이 다루질 않아요. 그러니까 특히 원의 방정식 같은 거 예를 들면. 그래서 이거에 대한 정리가 좀 한번 필요해요, 아이들이. 원의 방정식이나 도형의 방정식. 그리고 함수에 대한 정리가 좀 또 필요해요. 왜냐하면 유리함수나 무리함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경시에서 다루질 않아요. 많이 안 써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한 번 정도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수원투를 저희가 진행을 할 건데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선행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수원투를 원활히 진행하기 위해서 좀 약화되어 있는 지금 도형의 방정식이나 수학 파트가 되겠죠. 함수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재를 위한 수원수투 그리고 창의실전, 실전 창의 이렇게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영재를 위한 수원수투는 그냥 수원수투라고 하기보다는 일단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확히 이론을 이해할 수 있게 증명을 하거나 아니면 필수적인 이론들을 확실히 알 수 있도록 합답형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참고하시는 밝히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이제 수업을 이제 선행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아이들이 이런 부분에 좀 많이 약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들, 이론적인 부분들. 근데 이게 문제는 답은 돼요. 근데 정확히 이 이론에서 알고 맞는지 틀리는지를 골라내는 게 확실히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안에서는 이걸 좀 연습을 시킬 거고, 그 스토리 구축하는 데 필요한 문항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얘기는 어찌됐건 이게 선행과정이라는 게 다 스토리가 있는 것들이라서 실제로 이게 고등과정에서는 이걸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따 선생님 말씀을 드리겠지만 애들이 고등학교 되면 당장 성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스토리고 나발이고가 없어요. 일단은 당장 성적을 올려주세요. 유형을 빨리 정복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이런 부분들이에요. 근데 이거는 사실 중학생들한테 할 수 있는 거죠. 좀 더, 그러니까 이런 거 스토리를 구축한다는 건 사실 좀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시야를 넓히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게 이 시기다. 그리고 실전 창의는 어찌됐건 아이들이 어느 정도 충분히 수학 공부를 어느 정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안에서는 창의 수업을 제대로 이제 시작해보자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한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뭐 창의 대수, 창의 기하, 창의 조합 이렇게 막 쪼개서 원래 듣던 수업이랑 별반 다르지 않은 수업을 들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서 실전이란 말을 붙였는데 실제로 아이들이 영재고를 준비할 때 현재 2학년들도 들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서울 영재고급의 문제를 실제로 아이들이 커다란 이론을 사용하지 않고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구성된 수업을 아이들이 들을 수 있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실전창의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clears throat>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일단은 이거는 뭐 이게 전데요. 저랑 이장현 쌤이랑 이제 수험과 수투를 진행할 거고요. 실전창의는 민추 선생님이 진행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 목표는 사실 이런 부분을 진행할 때도 명확한 목표들이 좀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영재 공부를 충분히 했고요. 영재 공부라는 게 경시 공부를, KMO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어떤 상태로 공부했는지를 너무나 잘 아시는 선생님들이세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 과정을 너무 오래 하셨고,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영재 입시랑 이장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기하로도 유명하신 분이지만 실제로 고등부에서도 수업 오래 하셨거든요. 그 부분에서. 그러니까 그때 아까 말씀드린 게 이장현 선생님이랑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나온 얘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이들한테 좀 스토리 중심으로 좀 큰 흐름을 얘기해주고 싶은데 애들은 그걸 들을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고등학생만 돼도. 그러니까 중학생들한테 그런 수업을 해주고 싶다. 이런 얘기를 계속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선행 수업을 들어가도 중학생도 준비 안 된 친구들은 사실 그걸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네, 이게 왜 이런 이론이 나왔고 흐름은 무엇이다. 이런 걸 듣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영재를 위한 수업 스토리라는 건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기계적인 문제풀이 유형의 학습에 국한돼서 있기를 원하지 않아요. 특히 이 중학생들은. 아이들이 더 큰 목표를 가지고 사실 더 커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수업을 준비해봤고요. 뭐 실전 창의는 창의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학원에 뭐 민수 선생님 창의로 뭐 유일한 선생님 다 계시기 때문에 어차피 그 부분 안에서 창의가 워낙 강한 학원이고 실제로. 그리고 아이들이 선행을 하면서 영재고 시험을 본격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 2학년이 될 거니까 그때 시험을 의미 있게 볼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까 그런 상황에 있는 친구들은 이런 커리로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합답형 문제만 풀고 스토리를 구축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아이들이 점수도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서 문제도 열심히 풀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 MRP라고요. 그러니까 뭐 메타인지와 하는 건데, 그러니까 아이들 스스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선행을 할 때 특히나 저희가 진행할 때 많은 부분에서 이제 효과를 봤어요. 이 부분에서. 이게 어떻게 진행하는 거냐면, 그러니까 1단계로는 아이들한테 문제지를 배부해요. 배부하고 2단계는 이제 애들이 풀겠죠? 3단계로 가면 감독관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체크를 해줘요. 체크를 해주는데 맞았다 틀렸다 얘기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이 기준 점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 15개면 13개가 기준이에요. 13개를 맞춰야지만 통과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아니야, 13개 다 못 맞았어. 이렇게 되면 다시 가서 자기가 스스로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풀겠죠. 그리고 다시 체크 받겠죠. 뭐 이 부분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요구하는 건 뭐냐면 자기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정확한지를 계속 자기 스스로 판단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만 되면 되게 눈이 반짝반짝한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경쟁이거든요, 이 안에서는. 그 문제 안에서 자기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부분 안에서도 그 검사받은 횟수를 체크해요, 저희가. 그러니까 8번 만에 검사받고 통과한 애랑 한두 번 검사받고 통과한 애는 다른 애죠. 이거 다른 애예요, 당연히. <laughs> 그만큼 정확도가 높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장점은 실제로 자기가 어떤 부분을 모르는지 정확히 자기가 스스로 인정하고 파악해요. 인정하는 부분부터 시작이거든요, 항상. 그래서 선행 부분에 대해서 이걸 진행했을 때 항상 만족도가 높고 실제로 아이들이 많이 성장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아이들이 문제를 스스로 풀 수 있는 역량이 됐을 때 진행하는 이 프로그램을 같이 진행해서 아이들이 전체적인 사고력도 키우고 선행 안에서 그리고 실전적인 능력도 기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프로그램은 어떤 단계가 지나면 실제로 전반에서 다 운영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어서 꼭 지금 여기에 국한된 건